자, 이렇게 하고 플레이 할게요. 자, 오늘 세 번째로 할 게임, 이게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Psalm?
Psalm.
네, 어쨌든 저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시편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시편 5장 9절부터 13절까지란 뜻이라는 것 같은데 실제 시편에는 13절까지는 없다고 해요. 자, 그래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방제 바꿔야 되는데 이것도 방제 바꾸다가 게임 꺼지는 거 아니야? 아, 다행이다. 꺼지거나 하진 않았네. 약간 카메라 view? 이 카메라 view 시점이 확실히 좀 무서운 게 있는 것 같아. 밖에 낮이네 그래도. 얘는 피자는 항상 있고. 근데 뭐 먹을지 생각 안 날 땐 피자 맞는 게 웃기네. 어! 이게 어! 이게 그 머릿고기인가 하는 뭔가 그런 거냐? 웅알. 문은 안 열리고 건너편이 어렴풋하게 보이긴 하는데 뭐가 보이진 않고. 후레쉬 없나?
뭔가 TV 관련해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. 자, 화분. 왜 화분이 소파 위에 있어? 그럴 수도 있지. 소파 위에 놓을 수도 있지. 혼자 살면은 소파 하나만 쓰니까 어차피 그런 거 같다. 아, 잠깐만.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요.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. 바닥에 케첩 미트볼이. 마치 시계를 보라고 하는 것 마냥 노골적으로 똑, 딱, 똑, 딱, 똑, 딱, 똑, 딱, 똑, 딱, 똑, 똑, 딱, 딱. 자, 그러면 또 뭔가 확대하면은 진행이 되겠지 또? 그러면 예를 들면 뭔지 모를 저런 거 뭐지 저게? 뭐지 저게? 랜턴이 여기를 비추고 있는데 리모컨, remote controller, go go to what? TV로 go. 아!
Jones Industrials gained almost 7 points and an
You can lose everything. 너 모든 걸 잃어버릴 수도 있다. 그냥 얘나 볼까? 오케이. 아, 이거네. 자, 그럼 여기 열리고 침대.
그 밑에 무슨 부스러기지? 잠깐만. 바퀴 바 선생님들이 많고, 자, 바 선생님들이 왜 있을까? 그냥 가, 일단. 가야지 어떡해. 근데 나, 잠깐만. 누구 계시는데요? 계시는데 누가? 가? 간다? 가? 그래 가. 몰라. 아, 가. 그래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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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가. 더 안 가지네? 뭐야. 어쨌든 일단 확인. 누가 계셔 저기. 근데 여기 못 들어가고. 여기서 그러면 해결을 봐야 될 게 있다는 소린데. 4시 38분. 유니버스 아이작 도날드. 이거 어디서 본 책인데, 이거 다른 게임에서. 잠깐만, 나 꼬라지 왜 이래? 나 꼬라지가 왜 이래? 뭐야 이거? 누가 이렇게 매질을 해놨어? <laughs> 어? 어? 혹시 이리로 오시나요 혹시? 오실 건가요? 뒤로 가시네? 누가 문을 자꾸 건드는데? 아! 혹시 또 여기 가서? 아! 이걸 들고 나를 찾아와라. 큰일 났네. 오케이. 덤벼.
어? 어? 아, 사람이 아니라 옷을 그냥 이렇게 걸어놓은 거야? 왜 굳이 이렇게 걸어놨대? 취미가 안 좋네. 상자. 밑에 선생님이 계시네. 자, 선생님 퇴치 완료. 여기 박스 안에 있는 걸 가져가도 되겠지? 아니네, 그건. 뭐지? 다시 돌아가? 오케이, 돌아가. 에? 없어졌어. 아, 여기 계시는구나. 오케이. 으아! 뭐야, 나 라이트까지 나갔어? 아, 대신 문 열어주는구나. 밝은데? 근데 잠깐만, 밝은 게 문제가 아니야. 퍼즐이 있어. 라디오 같은 게 막 나오는데 음표 표시가 돼 있고. 라디오 여기 3개가 있긴 해. 다 켜, 이거? 아, 잠깐만. 3개만 맞는 거를 켜야 되나 본데? 일단 그거 다 꺼봐. 자, 이 박자에 맞는 애만 켜야 되겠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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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됐다. 이건 또 뭔 표시야, 이건?
문 열리는 소리. 어? 네? 왜요? 뭐지? 아, 어째서? <laughs> 오케이, 알았어. 열어줄게. 어? 일단 여기 열어주면 되죠? 나 갑니다. 아, 이거 아니네? 나가 여기에 가둬놓고 막 이상한 짓 하려나 본데? 아, 왜 또 머릿고기가 있어? 잉. 에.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래? 어? 나 못 나가. 갇혔어. 아! 닌자 너구리? 아, 너구리가 아니네. <laughs> 너구리인 줄. 아, 인형들 수집. 수집해서 뭐 어쩌라는 거지? 곰인형도 수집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? 아니네. 아, 여기다가 아, 얘네 또 맞는 자리에다가 놔줘야 돼? 잠깐만, 잠깐만.
열렸다. 왜 또 반만 열어주는 걸까? 그거는 내가 문틈 사이를 보면은 또 뭐가 이제 튀어나오기 때문이지. 100%. 아니네. 그냥 열어준다. <laughs> 자, 우리 티타임 할 친구? 티타임? 이거 왜 또 못 열어 이건? 잠겨 있는 거야? 아닌데? 자물쇠 없는데 딱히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니? 어? 오리! 어? 잠깐만, 이게 뭐야? 아, 여기 저거 표시를 해놨구나. 자, 어디 보자. 납작한 접시 있는 쪽에 오른쪽에, 아, 왼쪽에 곰돌이, 그 다음에 볼 자리에는 왼쪽이 닌자 너구리. 또 이상한 소리가 나냐? 어? 곰돌아! 너 거기서 뭐해? 까딱 까딱! 자식이. 이게 왜 이래? 어? 고마워. 잘 쓸게. 자, 근데 너희 잠깐만. 너 일로 와봐. 얘가 여기? 그리고 닌자 너구리가, 아, 닌자 너구리 여기 맞구나. 아닌가? 아, 잠깐, 얘가 여기다. 그 다음에 오리 일로 가고. 맞나 이게? <clears throat> 자, 아, 이거 한번 다시 보고 가자. 자, 접시 왼편부터 해가지고 곰 외계인 너구리 오리, 곰 외계인 너구리 오리. 여기 외계인이지 그러면. 됐다, 찾았다. 외계인이 아니라 이거 뭐냐? 그 우파루파? 그런 애인가? 자, 조명까지 바뀌고 큰일 났어요 아주 그냥. 곰 외계인 너구리 오리. 됐다. 자, 그리고 얘들아 여기 앞을 봐야 돼. 그 좌석을 봐야 돼. 앞에 탁자를. 얘네 어떻게 돌리냐? 못 돌리나? 그냥 돌리지 마. 니네 마음대로 해.
뭐지? 뭐지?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나도 뒤로 가. 이상한 게 있는데요. 잠깐만. 빗자국? 아! 뭐죠? 어떻게 하라는 거죠, 저보고? 왜 그러시는 거죠? 뭘 바라시는 거죠? 제가 니들은 보고 아니냐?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들. 잠깐, 나 근데 움직이는 거 왜 이러냐? 이거 버그인가? 아니면 의도된 건가 그냥? 몸이 내 맘대로 안 움직여. 그래, 이렇게 가자. 이러고 가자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. 뒤로만 갈 수 있어. <laughs> 왠지 모르겠는데. 뒤로 가 또. 됐다. 왜 안 열려? 어? 유리 조각. 이걸로 뭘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유리 조각 또 있다. 됐다. 유리 조각 또 찾았고. 자, 뒤로 가면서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 어? 개다리 걸음으로 갈 수 있다 이거. 오케이, 이렇게 가자. 이게 낫다. 아, 유리를 맞춰? 어? 이게 혼도노 와타시? 이게 내 모습이라고? 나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오늘 힘든 하루를 보냈구나. 저런. 왜 넘어지쇼? 아, 이게 끝이야? 자, 아, 그래도 짧고 굵네, 게임 자체가. 자, 시편 5편 9절, 아니 뭐 5장 9절인가? 5편 9절인가? 아무튼 5편 9절에.